택시기사로 일한 지 두 달, 초보 택시기사가 겪은 최악의 택시 승객 베스트 파이브. 오 위, 택시 호출해놓고 안 나와 있는 승객. 편도 일 차로에서 호출하셨길래 일단 도로에서 멈춰서 기다렸죠. 근데 아무도 안 나와요. 뒤에서 계속 차들이 빵빵거려서 출발했더니 전화 옵니다. 기사님, 왜 그냥 가요? 나 여기 있었는데 하시네요. 사 위, 큰 소리로 전화 통화하는 승객. 운전석 옆자리에 앉아서 큰 소리로 전화 통화를 합니다. 게다가 통화하면서 계속 쌍욕을 하네요. 제발 조용히 통화해 주세요. 운전하는데 정말 방해돼요. 삼 위, 무조건 빨리 가라는 승객. 도로가 꽉 막혀서 도저히 빨리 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기사님, 늦어요. 빨리 좀 가주세요 하시네요. 네, 손님. 저도 맘 같아서는 빨리 가고 싶습니다. 이 위, 막다른 골목에서 호출하는 승객. 골목길 호출 장소까지 겨우 들어갔더니 막다른 길이네요. 승객 태우고 깜깜한 밤에 후진으로 빠져나오는데 진짜 등줄기에 땀이 납니다. 일 위, 횡설수설 만취 승객. 술을 많이 드셨는지 도착해도 손님이 안 깹니다.
경기도 버스입니다.
겨우 깨워드렸더니 어?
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
여기 우리 아파트 아닌데요? 하시네요. 알고 보니 옆 동네에 이름이 같은 아파트로 왔어요. 제발 술은 취해도 기사에게 도착지는 잘 알려주세요.